에, 이제 숙소 체크인하고 좀 씻고 도톤보리로 갑니다. 카드를 잃어버려가지고.
어, 지금
네.
아, 이거 지금 찍어야겠다. 아, 나 가서 하자. 어우, 귀찮아.
시니마미야, 텐노지, 히레다초, 스루하시. 맞아요, 맞아요. 아, 퇴근 시간대구나.
왜 다 서 계시는 거야? 근데 마모다크 모모라 하잖아. 치기도 치기쿠 막 이렇게 하나?
마모나크는 곧 금방.
고, 아,
치킨 다음. 자, 텐노지에서 갈아타고 미도스지선으로 갑니다. 어, 또 사람 겁나 많네. 동쪽으로 가라네.
이렇게 가라고.
미도스지?
네. 일단 한번 나가야 될 거예요, 아마.
나가요?
네.
이거 맛있대주마. 이게 맞네.
그래, 나 이거 처음 봤어.
네? 어, 이 호라이 진짜 유명해요. 아니, 오사카에서 유명한 거라.
어.
네.
와, 반찬이 좋아.
미도스지. 잠시만요. 들어가야 되나?
아, 이렇게 먹었지 먹어야 돼.
とすみません。あの、御堂筋線はどこにありますか？
こもエスカレーター下ったとこにあります。
はい。はい。
外出たとこにエスカレーターがあるので、降りてもらったら。
はい。はい。あー、あ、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エスカレーター있었나? 아, 여기구나.
여기가 텐노지?
네, 텐노지.
여기도 유명한데요?
맞아요. 여기 되게 중심이에요.
어, 그래?
네, 여기 하루카스 있고 동물원 있고 웬만하면 다 여기서 환승을 해요. 어디에든 가려면.
너 아, 가차다.
보실래요? 보실래요?
한번 쓱 볼까?
네.
아, 여기 홍성이가 또 한잔하고 있구나.
나 그 버스벨 이런 것도 뽑고 싶어.
버스 벨?
어, 버스벨 그런 게 있대.
아, 그런, 그런 게 있어요?
이거 역 간판처럼 생겼는데 누르면은 불 들어오고.
아, 진짜? 아. 아, 이거 더워. 아. 어떻게 가차 먼저 가요?
너 어디? 어, 우리 어디 갈 거야?
밥 먼저 좀 같이 갈까? 배 배 고파?
어, 나 아직 배가 안 고픈데?
배 아파?
일단 아마 십육 쪽으로 나가서 어떻게 만약에 가차 먼저 갈 거면은 가차가 구로모 쪽이라며.
십육 번으로 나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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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 맞지?
가차 먼저 가요? 아니면은
가차샵이 구문 쪽이냐?
나 지금 몰라.
가차 갔다가 아예 도톤보리 넘어가서 그냥 편하게 노시죠.
아, 그래? 어, 거기서 밥 먹자, 그러면.
아, 예, 예, 예.
어.
일본 뽑기 잘 뽑혀?
아, 저는 가차 안 좋아해서 거의 잘 안 해봐서 몰라요. 예.
뽑기도 아, 솔직히 일본 국대 유니폼 하나 마렵긴 한데.
축구 파란색 맞아요.
어, 이쁘잖아. 제일 이뻐.
정신 나갈 것 같아. 지금 목소리 좀
근데 내가 그때 와서 저기 있잖아, 그 타워 있는 거.
예.
그걸 못 봤어.
아, 오케이, 오케이.
가차샵 가고 싶어.
여기도 좀 남바 광장.
아, 여기가?
예. 남바역 광장.
아, 타카, 타키시마, 타카시마야? 아, 일본이라서 너 몰라.
누구야?
승현이.
아. <laughs> 근데 밤에는 좀 괜찮죠, 날씨?
아, 그래?
생각보단.
아, 나 아직은
아,
나 끊어야
모르겠어.
그래요?
땀이
돼, 이제.
<laughs>
터져가지고.
왜냐면 데이터가 내 거 삼 기가밖에 없어.
어, 라쿠텐.
나중에.
라쿠텐.
아껴서 아껴서 해야 돼. 네.
대만 가서 라쿠텐 먹기 야구 유니폼도 살라 했는데.
<laughs> 내가 그거를 너한테 쓴 거야.
아, 라쿠텐 야구도 있어요?
어. 아, 대만 프로팀이 있거든.
아, 저거 얼마 전까지 바르셀로나, 예,
맞아, 맞아.
맛있게.
그거였는데.
<laughs> 일본에서 그랬으면 넌 진짜 경찰에 끌려갔다. 그렇게 비-, 그렇게 버벅거리고 빌빌거렸으면 너는 이미, 이미 너는 끌려갔어. 와. 아니, 내가 지금 이, 한, 여기 이 사람들한테 내가 외계어로 지금 계속 짓거리면서 혼자 웃고 나대고 있는 걸로 보이기 때문에 나 좀 존중해 줄래?
아, 좀 존중해 줄래?
아, 자, 자기 이제 뭐, 저, 저, 요거트인지 예경인지 잘 만나고 자 맛있게 먹고 자빠지고 나대고 해.
경찰서 가고 싶어. 이게 진정한 커플 대화가 맞아?
뭐 산다 했지? 텀블러?
어, 텀블러 바디 타월.
야, 저 엉덩이 어떻게 된 거야?
아, 지금 저희 살 게 좀 있어서 다이소를 잠깐 들립니다.
어, 이거 이것도 엄청 유명한 체인점인데.
이거요?
어, 여기서 아침 먹었어.
모르겠어요. 처음 보는. 아, 진짜?
도쿄에서.
규동집인가?
어, 규동 팔고 이것저것.
아,
와, 천국.
와, 또 심하다.
야, 다이소 이겼네.
거기는 진짜 없는 게 없어, 형.
아, 더 큰 데 있어요, 도톤보리 다이소.
이야, 거의
갖고.
머슬.
아, 좋아요. 딱 이렇게 보고 보고.
확실해?
예, 여기 또 와볼 일이 이거 말고는 없을 것 같아서.
그러니까 올 필요가 없었다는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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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근데 이게 맞아. 원래 올라고 했던 게 이쪽이 그 아니 애니메이션 성지라고 해가지고 되게 크게 그냥 되게 뭐가 많아요.
어. 아. 애니메이.
아, 이제, 이제 이런 게 많아요.
게임방.
애니메이션 이제 뭐 이런
여기는 뭐야?
다 여기 이제 다 아니메 관련 이제 뭐 그런 거 저쪽까지 다.
오. 좋은데? 어, 이따 여기도 한번 와봐야겠다.
예. 아, 여기 어딘데? 저건가?
어.
아, 저거다.
오케이.
와, 여기 이제 오랜만이다. 네, 가차샵을 왔는데 제가 작년에 왔었던 가차샵을 선배가 또 우연히 찾아서 가고 싶다 해가지고.
요, 요 메이오를 뭐라 해?
요메이요?
요미요?
이, 있냐 물어볼 때
아리마스까?
아,
아리마스까?
아리마스까?
아.
디지몬 가차 아리마스까? 하면 돼?
네, 디지몬 가차 아리마스까?
찾았다.
어... 이 카드를 뽑으러 오신 건가?
그러게. 이 코카를 꼴 나면 어떡해? <laughs> 좋은 거 뽑았다. 이거 이거 가, 가수 잘해라.
아이씨, 와, 나 이것 때문에 오사카 왔어, 진짜. 아, 진심이야.
무릎을 꿇었네?
아, 근데 같은 디지몬 세이버즈 이런 거 나오면 어떡해.
무릎을 꿇었는데?
아, 무조건 이 둘 중 하나 나와. 이, 이거
카미사마를 지금. <laughs>
아, 오케이, 사마? 돈 바꿔야 되는데? 백 엔짜리 써야 돼? 사백 엔이나? 요, 요거거든.
백 엔짜리만 들어가네요. 그거 얼마짜리예요?
천.
천 엔짜리?
아, 동전, 씨.
백 엔짜리 몇 개? 예.
아, 두 개 뽑으면 돼.
이거 얼만데?
사백.
아, 그럼 예, 해야겠다.
얼마라고? 삼백, 삼백 엔? 사백 엔이네?
사백, 사백 엔이래요. 예.
디지몬 세이버즈 나오면 어떡해?
야, 여기.
그게 좋은 거예요?
아니? 난 무조건 디지몬 어드벤처랑 파워 디지몬 그 요거.
이 근본이 나와야 되는 거야, 근본이. 예, 근본이 나와야지.
이거 이번에 리트라이어란 거. 요것도 있네.
음, 음,
아, 제발 진짜 이딴 쓰레기들 나오면.
아, 이,
이거 에이포 용지 사이즈.
이게 그건가?
아, 진짜요?
이거 하면은
<gasps> 그렇게 커? 아, 그러네.
이게 이렇게 쭉 돌리면은 이렇게 쭉 나와.
에이포 사이즈. 아, 진짜?
어.
아, 그럼 이게 카드가 아니라 그 에이포 용지가
아, 에이포
에이포 용지 사이즈
나온 거야?
용지
포스터로 나와.
아, 그러네.
사이즈구나.
이렇게
어.
아, 그럼 할만하네.
적혀있네. 거기 맞아? 야, 밑에 거야.
어, 밑에 거요.
이거 뭐
그럼 아예, 예, 저,
이거 누르면 될 것 같은데?
아.
어.
예.
아. 아, 너무 흥분했어 지금. 미안.
<laughs>
어.
여기, 여기.
와, 이거 떨린다.
아이.
아, 색깔이
뒤집어.
열어야 돼. 오! 와.
세이버즈 나왔네.
아.
아, 이번 세이버즈가 나왔.
아하.
아, 다 열받네 진짜.
모이카이.
아, 무조건 해야 돼. 나올, 나올 때까지 해야 돼.
모이카이, 모이카이. 어드벤처 나오면 진짜 설마. 으! 아, 오, 파니.
오, 더 뒤집어. 오! 오! 오케이. 아, 근데 이...
근데 이게 아니잖아.
아, 괜찮아. 요것도 괜찮아.
예?
아, 근데 아쉽긴 하다.
이게, 이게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하나만 더 해?
사.
아, 근데 나 진짜 이게 너무 갖고 싶었거든.
지금 일단 팔천 원 썼거든?
어.
만 원까지 써도 괜찮지 않을까? 만 이천 원? 이 정도? 아이.
아우, 아우.
아, 나 이거 인센 맞아야 되는데, 여기?
아, 진짜 하느님 제발.
카이! 와. 아, 솔직히 난 매, 마지노선 이만 원.
근데 나는 이거, 이거 말고 사실 쓸 데가 없어.
그러니까 마지노선 이만 원 딱 잡고 다섯 장이잖아. 그러면은 지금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개, 구분의 오. 구분의 오인데?
똑같, 똑같은 거 나오면 레전드야.
아, 근데 지금 보니까 겹치는 게 하나도 없었어. 지금 이코가 이코가
아, 제발 좀 나와줘.
사이고는 사이고데 이코가
훔쳐가면 진짜 지옥, 지옥까지 쫓아가서 잡을 거야.
쓰레기라며. <laughs> 네, 좋아요. 하나 더 뽑아볼래? 아니면은 이거 바로 갈래?
아, 에바야, 진짜 장난치지 마.
어떻게 해볼래?
아.
어떻게 할래? 아, 어, 너가 말해봐.
아, 근데 돈이 없어. <laughs>
<laughs> 카미사마가 너를 도왔다.
오! 아. 그 준영아, 비닐봉다리가 뭐야?
후쿠로.
어?
후쿠로.
후쿠로?
네.
후쿠로 이끼마스까?
あります.
<laughs> 아르마 아리마스까.
네, 아리 아, 예, 주세요. 후쿠로 ありますか?
아, 이거 포장 못 샀는데?
아,
포장 없다. 이, 이 정도 사이즈가 없는 것 같아. 예.
아, 이거 좀 유도리 있게 바꿔주면 안 돼?
하이.
한국에서 왔는데?
어, 나왔다. <laughs> 나왔다.
나는 스위스에서 왔어.
눈빛, 눈빛.
해줄 수 있잖아.
와.
한 번 좀 해줄 수 있잖아.
어, 이거 헬스장에서
할 수 있지.
어?
아줌마들 많이 하는 건데.
아, 저 한 번만 바꿔주면 안 돼? 나 이걸 위해서 비행기 타고 날아왔는데.
대가리가 지금 영포티.
뭐 먹을까? 아까 준영이 말한 그 야키토리?
어, 전 좋아요.
야키토리 다음에 오뎅.
어?
좋습니다. 니폰바시 갔다가 지금 이제 남바 또 왔습니다. 밥을 좀 먹어보려고 하는데 토리키조쿠를 한번 가보려고 어, 토리키조쿠 가서 야키토리랑 거기 또 별게 많아서 별미로 먹을 수 있는 것들이 그거 먹고 오뎅바로 넘어가 보려고 합니다.
미치 맞냐?
네?
세, 세 명 미치.
세 개.
세 명은 싼닌.
아, 싼일이고 뭐 세 개 뭐 이렇게 후타치당 미치야?
근데 그게 뭐냐에 따라 달라요. 뭐 우리도 몇 개, 몇 병.
맥, 맥주.
맥주는 미츠.
미츠. 나마비루 미츠. 어, 메인거리다.
여기가 진짜 이제 도톤보리. 이쪽 타코야끼가 다 유명해요. 여기 다 타코야끼인데 이제 다 맛있는 것들이긴 해요. 근데 지금 웨이팅이 있을 수도 있어요. 웨이팅이다.
어, 웨이팅 많은데? 와.
여기가 진짜 제대로긴 해요.
대문이네.
아, 이 새끼 뒤에서 떠드는 거 귀 아파 죽겠어, 진짜.
음...
그 슈마이도 하나 해주세요.
네.
삼겹살 먹을래?
아니면 이렇게 먹고 또 더 주문할래? 먹다가.
그래?
예, 술. 아, 그래?
삼겹살까지만 좀 추가하자. 아, 삼겹살 하나,
삼겹살.
네.
예.
그리고 술이
네.
어, 위스키도 있네.
위스키도 여기.
근데 또 사케 먹어야지 왔는데.
일본 술이라는 여기 있는데
음. 그럼 사케 한 잔씩 할까 일단?
예.
준영, 아, 준영이 뭐
사케 사길래?
저는 그냥
너 맥주?
어, 우린 사케, 우리는 이거 먹을까 그럼?
이거는 따뜻한 술이고 이건 차가운 술이에요.
아, 핫사케구나.
인기 있는 건 요시노가와.
이거 먹자.
음, 요거 일단 두 개 하고요. 네, 요시나와 두 개랑
요시노가 두 개요?
저는 그냥 콜라 하나 주세요.
네.
네.
콜라 그래.
제로 콜라는 없죠.
제로 콜. <laughs>
제로콜라 없죠. <laughs> 한국에 아닌데.
네, 그렇게 주세요.
일단 이렇게 부탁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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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K 메뉴네?
드링크.
응. 드림케이. 아, 일본어인데 가오 떨어지게 한국어로 주문하고 못 받았어.
어, 넘치겠다.
어, 하- 아, 일본어 할 줄 아세요?
아니, 아니, 못해요.
少しだけ.
아, 少しだけ 일본어로 말해주셔도 되는데.
아, 頑張りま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음.
いや、あのー結局なんか大ごとになりすぎて、そのね、叩かれそうだから保身のウッドマンと、
어, 하나 찍을까요?
네.
너 뭐, 마시는 법 알아?
응? 그냥 마시면 돼.
마시는 법. 아, 그래?
근데 이거 뭐 어째 입, 입 그냥 대고 먹어야 돼.
입 대고 먹어야 되냐고?
이거.
아, 이거? 내가 말했잖아. 처먹게 먹어야 돼. 이거 들 수가 없어.
버리자 앞접시.
아,
아,
네.
감사합니다. 혹시 이거 어떻게 마셔야 돼요?
어, 그냥 막 네.
그냥 이렇게, 아, 다 똑같구나.
그래.
짠, 짠, 짠.
그 슈마이 하나만 시켜주셨는데
오.
네.
하나만 서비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 무조림. 야, 이런 무조림이 되지.
무는 진짜 맛있겠다.
음.
와.
개맛있다.
와, 밥 먹어야겠는데? 밥 반찬인데?
고기, 고기 맛 다르.
음.
아, 밥 반찬이네. 에이. 야, 이거 비싼 건데 이걸. 아, 이거, 이거 먹어보고 싶었네, 이런 거.
그러니까 형이 진짜 오고 싶었잖아.
음. 確かに韓国韓国とうん違うですね。
또 違う。음.
음.
얘기 한번 해봐요, 그렇게.
뭐예요?
에?
왜요? 일본어
에, 確かに韓国のことと違うです。
아, 違いますか?
뭔 말이야?
한국 거랑 다르다고.
근데 유명 그 오렌지분 있잖아요.
어, 우, あるですけど、ありますけど、
ありますけど。
夢、夢のおでん。
夢おでん、夢おでん。
夢のおでん。
夢おでん。
유메노.
아, もっと、え
漢字、漢字が全然違います。
아, 간지가 違いますか？
はい。
もっともっとうまいです。
육수가 달라.
夢おでん。夢おでんはチェーン店。
유명 오뎅? 알아?
그게 뭐야?
유명, 유명한 오뎅.
아, 아 유메 오뎅.
아니, 유메 오뎅이라는 그 체인점 있잖아요, 한국에.
아, 무슨
에?
있지? 그래.
유명 오뎅?
유메 오뎅.
유메 오뎅?
처음 들어보는데.
진짜요?
유메이 아니고 유, 유메?
유메. 큰, 네. 큰 오뎅. 네. 유메 오뎅.
모르겠어요.
나 부, 부산 어묵밖에 모르는데.
저, 저 가봤는데요?
칸, 한국어도 해?
서울에 많이 있어요.
네,
처음, 처음 들어봤어.
젠진.
에 시작해?
じゃああれはパニパニ
바니 바니.
당근 당근.
당근 당근 당근. 예.
갑자기?
하, 하자는 거 아니야?
아니 그 어느
파니 파니 파니.
당근 당근.
당근 당근이지.
아 이거 아 맞다.
한국 유학 갔다 오셨어요?
저 워홀.
아 진짜?
어.
어디로?
서울.
얼마나 갔다 오셨어요?
일 년.
일 년이요?
네.
무슨 일 했어요?
그 옷가게에서 그냥 일했어요.
아 진짜요?
네. 근데 저 다시 구월에 다시
일 년?
가요?
한국에 유학으로 갈 거라서.
음.
어 좋다. 근데 일 년 있던 거 치고 되게 잘하시네요.
그니까.
日本のゲーム。これはゼロ。
그러니까
なんでなんでゼロポイント。
ゼロポイント。
큐 잖아.
다 똑같은 거 나와야 되나?
のけど、あ、これもゼロ。
아
같은 숫자.
あ、これはひふみ。
아, 일, 이, 삼 이라면은 아
순서대로
一番 worst worst。
살짝 스트레이트 일어났네 그러네.
그런 거 같네. 예.
높은 거 가장 낮은 사람이 마셔야 돼.
아.
これやこれやったらこう four four これが six six point。
응.
아, 理解し.
이게 왜 육 점이야?
이게 육이 제일 높으니까.
아 높은 걸로 점수가 들어가.
그런 거 같은 거. 아, 그런 거 같은데.
근데 아까 아까 제로
これやったらfive point。
아, 오.
그러니까 같은 거 두 개가 나와야지 되는 거 아니야?
아, 어렵다.
어려운데. 難しい。難しい。약간
그다음 아, 육, 오.
섰다 같은 거 하네 살짝.
One card 같은 거 아니야?
약간 그런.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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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러니까 이, 삼, 사, 오, 육, 일 이렇게.
그게 가장 낮은 사람.
아 맛있는 거고.
네.
あ、これ俺 one point。
One point. 아.
너 차례야. 아, 어렵다.
아, 아직 이해가 잘 안 되는데.
운빨 게임이네. 이건 제로.
これゼロ。
제로.
One more time.
あ、あの three times。
아,
세 번, 세 번.
오,
오, 아, 오 포인트. 오, One point.
あ、 one。
어, same.
어, 와, 식스.
じゃあここで。
아, 우리가 이겼어. 일이 제일 높은 거니까. 오.
아 일 점이 제일 높은 거라고?
그렇대.
これサドンです。
아, 둘이 떠야 돼.
일 대일이야? 제로.
でもなんか自分結構その詐欺系騙されやすい。
어.
あ、これはもう俺の。
아, 아, 사, 오, 육.
사, 오, 아.
사, 오, 육.
아.
이걸 어떻게 이겨, 사, 오, 육은?
일 나오면 되지. 일. 일 나오면 돼. 일.
일, 세 개.
아.
Lose.
아.
근데 좀 복잡하다.
너무 너무.
요거, 요거 한 잔.
진짜로分かった。
완벽히 이해했어요. 完璧に理解します。
お、すごい。
어, 어.
김하성.
김혜성?
김하성.
김하성? 私 김하성?
야구 선수?
野球少野球選手。
아.
김하성, 김혜성.
김혜성.
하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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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샌디에고.
야구 너무 좋아.
어, 저 야구 좋아해요.
え、野球好きです。
오타니 쇼헤이.
あ、ありがとう。
아. 고구마 소주.
怖い。
怖い。
자, 가라.
あ、怖い怖い。
怖い怖い怖い怖い
怖い。すごい。
오.
요.
이거 하고 드리면 돼.
아.
Two.
이.
に。
俺もか。 똑같이 이 점.
아, 둘이.
어.
근육이만 있으면 안 된대요.
頼んです。一回一回きりでいい。
아, 神様。
제일 오! 오! 사, 오, 육.
연, 고.
좋았다.
入れといて。
だけど一応ルーザースタートです。
아, loser start.
이거 안 끝난다 이거.
ルーザースタート。
あ、ルーザースタート。あ、俺から。
これこれ無限無限ですか？
아.
じゃ
何でも입니다つけたらいいと思う。
じゃん。
짠.
짠. 乾杯。
그나마 있을 것 같은데.
아니, 방금 사업하시는 분 같은데?
이미지가 다 그래. 나 이거 들고 있어서.
더 걸리네.
새우 튼실한 게 두 마리나 있는데.
よし。よし。